자, x에 대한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을 삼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눠 떨어지고, 자, 한번 써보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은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눠 떨어진대. 그럼 몫이 이렇게 있다는 거겠지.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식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면, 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테고 나머지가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자, 식 이렇게 나왔어. 자, 일 번 첫 번째 에프 일은 마이너스 오인가요? 기역번 에프 일은 마이너스 오인가요? 에프 일은 자, 여기 일 번식에다가 여기를 일 번식을 해보고 요걸 이 번이라 해볼게. 일 번식에다 대입해보자. 에프 일은 일 대입하면 에프 일 어, 에프 일 에프 일 어, 마이너스에 일 플러스 삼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지. 음, 그래서 에프 일은 오, 이렇게, 에프 일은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네. 마이너스 오. 그래서 기역번 맞았다. 자, 기역번은 별로 문제 아니었을 거고, 니은번 보자. 니은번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제곱, 자, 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하자. 자, 요거는 큐 삼 엑스를 해볼게. 플러스 알엑스 이렇게. 그래서 알 삼을 구하세요 그랬네. 자, 삼 차식으로 나온 나머지 어, 선생님이랑 여러 번 해봤지? 자, 그럼 먼저, 먼저 우리가 조금 일 번식을 조금 수정해보자. 일 번식을 저기 있는 일 번식을 일 번식을 변화해볼게. 에프엑스를 저기 저걸 이항시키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에 큐엑스 플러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지. 응. 그래. 그런 다음에 얘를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어볼게. 응. 자, 그러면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일, 어, 여기, 여기가 지금 큐 일 엑스지, 큐 일 엑스, 큐 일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에 큐 일 엑스 하고 플러스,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왜 그런지 알겠니? 자, 봐봐. 얘는 아직 뒤에 덜 썼어. 엑스 마이너스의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인데 엑스 마이너스 제곱을 이렇게 묶었다는 것은 엑스 마이너스의 제곱으로 나눈다는 뜻이잖아. 엑스 마이너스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얘가 될 수는 없지. 나누는 식도 이 차, 나머지 이 차가 될 수 없으니까 얘를, 얘를 한 번 더 나누는 거야. 얘를 한 번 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여기다 써볼게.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삼은 삼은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지. 똑같은 거지. 왜 이렇게 쓴 거냐면 얘가 지금 x제곱 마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잖아. 얘를 x 마이너스 제곱으로 다시 한번 나누면 나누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가 나머지가 되는 거지. 그리고 한 번 더 나눴으니까 그게 몫은 일인 거고. 그래? 요거를 다시 써볼게. 다시 쓰면 얘가 이렇게 된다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제곱으로 나누니까 요, 이걸로 x 마이너스 제곱으로 묶으니까 요, 요거 뒤 일 묶이고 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니? 음, 이렇게 돼. 자, 이 번식도 바꿔볼게. 이 번식. 이 번식은 어, 이 번식. 자, 요거 이 번식이잖아요. 요거, 요거. 요거, 여기 이 번식인데 요 이 번식에서는 에프 이는 일인 거 나오니? 에프 이는 일. 이렇게. 자, 쟤를 왜 했냐면 우리가 니은번에서 물어보는 거는 지금 엑스 제곱 곱하기 엑스 난 나머지 구하라 했었잖아. 그치? 그거 해보려고. 자, 이제 요 두 개의 식을 가지고 그걸 해볼게. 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로 나누면 몫이 이렇게 되고 나머지가 알엑스인데 요 나머지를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라고 쓸 수 있잖아. 그치? 나누는 식이 삼 차니까 나머지는 이 차 이하식. 그러면 우리 많이 봤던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그 꼴이지. 이제 얘를 다시 바꿔볼 거야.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어볼게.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큐 삼 엑스하고 플러스 a 되는 거 혹시 보이니? 뭐 한 거야? 다시 엑스 제곱으로 얘를 나눈 거야. 이게 a야. 근데 이 에프엑스를 엑스 제곱으로 나누면 에프엑스를 엑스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가 됐었잖아. 요 앞식에서. 봐봐. 여기서 에프엑스를 엑스 제곱으로 나눴더니 마이너스 이거 나왔으니까 아, 여기서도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가 나머지였겠네. 이렇게.
우리 삼 차식으로 난 나머지에서 많이 했던 결과야. 아, 그러면 그러면 최종적으로 알엑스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되니? 음. 근데 우리 a를 구해야 되잖아. a는 어디서 구해? 에프이는 일에서. 자, 여기다 에프이를 넣으면, 자, 이 식에다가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영이 되잖아. 영 되고 얘만 살아남는 거지. 그래? 이게 뭐야? 이게 알엑스잖아. 아, 그래서 알이는 에프이하고 같은 거네. 그렇지? 그래서 위에 식, 요 위에 식에다 이를 대입해봤어. 그랬더니 a 마이너스 육이네. 그것이 일이라면. 그래서 a는 칠이었다. 그래? 아우, 그럼 다 됐네. 이제 그럼 최종적으로 알엑스는, 알엑스는 칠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네. 근데 알삼을 구하세요. 그래서 알삼, 알삼은, 알삼은 여기다 삼 넣었더니 얼마가 돼? 위에가 칠 곱하기 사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네. 그래서 이십일. 어, 니은번도 맞았네. 그렇지? 니은번도 맞았어. 그 다음에 이제 디귿번 보자. 마지막으로 디귿번. 어, 디귿번. 자, 디귿번을 보면 이제 이, 자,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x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렇게 된대. 음. 자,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x제곱으로 나눈대. 자, 다시 여기를 봐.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x제곱으로 나눈 거야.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x제곱으로. 어, 그러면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알아봐야 되는데 우리 아까 주어진 조건에서 나오는 식을 다시 한번 봐보자. 주어진 조건에서 나오는 식을 다시 봐보면 쌤이 아까 일 번식, 이 번식이라고 했던 음, 여기 말고 어디를 봐야 되냐면 어, 방금 했던 니은번에서 했던 거 맞아. 자, 니은번에서 했던 식을 다시 써볼게. 니은번이 어떻게 된 거냐면, 자, 우리 니은번에서 에프엑스를 어떻게 표현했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큐 삼 엑스 하고 뒤에 알엑스가 있는데 알엑스가 어, 여기가 알엑스인데 a가 칠이었잖아. 그래서 칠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수 있지. 왜 쌤이 이렇게 했냐면 봐봐. 이제 우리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하라며 x자리에다 x 플러스 일 넣어봐. 어? 그럼 여기가 x제곱 되지. 여기다가 x 플러스 일을 넣으니까 뒤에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만나서 없으니까 x제곱. 에다가 여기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큐 삼에 x 플러스 일 플러스 칠에 x 플러스 일 다시 넣었어. 그랬더니 여기 x만 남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됐니? 아, 됐어, 됐어, 됐어. 근데 얘를 얘를 자, 디귿번 다시 봐보자. 디귿번 x제곱으로 나누래. 쌤이 나누는 거와 묶는 거는 동일한 거라고 얘기했었지. 나누는 것과 묶는 것. 자, 그러면 얘를 x제곱으로 묶어보자. 다시 얘를 x제곱으로 묶어볼 거야. x, x제곱으로 묶으면 x제곱으로 묶으면 x 마이너스 일에 큐 삼 엑스 플러스 일 하고 뒤에 플러스 칠 보이니? 여기도 x제곱이니까 이렇게. 그래? 여기가 칠로 묶였잖아. 아, 그리고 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네. 그렇지? 아, 그래서 에프엑스 플러스 일을 x제곱으로 나누면 얘가 나머지네. 어, 디귿번 다시 봐보자. 나머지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가 되는지. 맞네. 디귿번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오가 된대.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은 거지 지금. 음, 이렇게 되겠네. 조금 복잡한 문제에서 자, 틀린 문제는 선생님 설명 보고 확인하고 다시 스스로 한번 다시 풀어봐. 바로. 그래야 돼. 그리고 내일 다시 한번 더 풀어보고.